야, 센터 너무 좋다. 나도 너처럼 필라테스 강사나 할까? 시간 조정도 되고 좋지 않아?
강사나? 네 내구조부터 조정해야겠다.
그래, 한번 해봐. 근데 필라테스가 운동이 되긴 하나? 내가 유연해가지고 다리 찢기 같은 건 잘하는데.
저 입부터 좀 찢어줄까?
아니야, 은근 힘들어. 근데 너 옷 너무 드러나게 입는 거 아니야? 남자친구가 뭐라 안 해? 난 좀 보수적이라서 그렇게 몸 막 드러나는 옷은 잘 못 입겠는데.
자세 보려고 그러는 거란다, 이 돌대가리야.
<laughs> 꼭 붙는 거 안 입어도 돼. 야, 나 늦었다. 나 가볼게. 다음에 봐. 다음에 수업 꼭 한번 해줘. 안녕. 어, 그래. 잘 가.
와, 나 오랜만에 열받네. 저걸 그냥 꼭 복수한다.
자, 수업 시작해볼까? 그래, 시작해보자. 그렇지. 자, 여기서 푸시 바를 놓으면 아! 안 된다고 한 건데. 그대로 carriage 위로 올라가면 carriage에 올라 아! 완전 위험하니까 올라가지 말라고 한 건데. 자, 여기서 체어 프레임에 발을 넣으면 발을 넣으면 어, 절대 안 된다고 한 건데. 아!
쌤통이다.